오늘은 창원시 마산 합포구 인근에 있는 조용한 방파제에 이렇게 놀러 왔습니다. 요즘 가을이라서 너무 좋습니다. 초보들도 고등어 전갱이도 많이 잡을 수 있고 운 좋으면 감성돔도 잡을 수 있는 이런 계절, 가을철이 가장 매력적인 계절인 것 같습니다. 포인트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들 하시는데 사실 저는 뭐 포인트를 잘 모릅니다. <laughs> 물론 매일같이 낚시를 다니기 때문에 다른 분들보다야 소식통은 조금 빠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 뭐 딱히 저는 뭐 포인트나 뭐 이런 부분은 잘 모르기 때문에, 저번에도 고성의 방파제에서 촬영했는데 사실 그곳이 뭐 엄청난 그런 포인트가 아닙니다. 아, 그냥 인근에서 고기가 좀 소식이 들린다 하면 그 근처로 그냥 가는 겁니다. 방파제 컨텐츠는 실제로는 포인트보다는 본인 연습하신다 생각하시고, 또 나중에 방파제 낚시 하시는 분들은 결국은 또 갯바위도 한번 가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좀 드실 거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런 조용한 한적한 방파제에 왔는데 오늘 고기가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곳은 상당히 조용한 곳이거든요. 아마 제가 조만간에 여기서 캠핑도 하면서 재밌게 한번 하면 될 것 같아요. 요즘에 고등어들 씨알이 팔월 말쯤 됐는데 고등어 씨알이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 가을철에는 감성돔보다는 고등어 전갱이가 더 맛이 좋습니다. 솔직한 얘기로 그래요. 추석이 지나고 나면 그때부터는 감성돔 맛이 좋아지겠지만 지금은 아무래도 고등어 전갱이가 밥 반찬으로 더 좋지 않을까요? 생활낚시도 해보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류가 없으니까 전유동을 한번 해볼까? 전유동 하다 보면 뭐 고등어도 되고 하니까 오늘 그럼 전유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류가 이 보신 것처럼 조류가 안 가네요. 없네요. 그러면 오늘 간편하게 전유동 낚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 밑밥 주니까 뭔가 부직부직 하는 거 보니까 고등어 전갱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초보분들은 밑밥 없이 하면 어떨까 하는데 사실 실제로 고등어 전갱이 잡는 생활낚시에서는 밑밥 필수입니다. 밑밥이 없으면 고기를 좀 묶어두기 힘듭니다. 회성 어종들을 묶어두기에는 좀 역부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밑밥을 조금씩 주시면 이 대상어들을 좀 잡아둘 수가 있습니다. 자, 어휴, 고등어 고등어 씨알이 엄청 좋네요. 우와, 이 뭐야. 우와, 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가을철이기 때문에 신규로 새롭게 배우시는 이제 낚시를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여러분들 낚시 잘 하시는 여러분들께서 초보자분들이 있으시면 쓰레기 버리면 안 된다 부터 기본적인 예의, 매너들 잘 가르쳐 주시면 그분들이 나중에 또 다른 분들에게 깨끗한 낚시하고 즐거운 낚시 할 수 있도록 가르쳐 줄 거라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깊은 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비는 보시는 것처럼 일 호 낚싯대에 이 호 원줄입니다. 어, 비전유동찌의 스텔스 하나, 그리고 비봉돌 하나, 도래 하나, 목줄은 한 이 점 오 미터 정도 이렇게 했습니다. 어, 지금은 아무것도 달지 않았고요. 어, 지금 밑밥 쳐보니까 고등어가 바글바글 하는 거 보니까 벌써부터 고등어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목표는 고등어 스무 마리, 그리고 감성돔, 이거는 제 희망사항입니다. 감성돔 두 마리, 이렇게 해서 한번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류가 조금씩 가고 있는데요. 어, 오늘 미끼는 크릴 미끼, 그리고 어, 고등어를 다 잡게 된다든지 하게 되면 경단 미끼를 이용해서 바닥층을 한번 노려볼 계획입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오늘은 찌가 조금 보일 수 있는 그런 채비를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건 고등어가 아닌가 싶은데, 어이, 자, 이야, 이 고등어입니다. 고등어 이 정도면 씨알 좋죠? 자, 한 마리입니다. 고등어입니다. 이야, 고등어 답네. 고등어가 씨알이 제법 큰데요. 와, 우유. 고등어가 이 경단 미끼를 무네. 역시 고등어에는, 우저, 저, 저. 이야, 씨알 좋습니다. 우유. 이야, 이 정도면 뭐 시장에서 먹는 사이즈인데요. 아, 물었어. <laughs> 야, 물고 있네요. 야, 이 뭐지? 에이, 작아. 전갱입니다. 아, 전갱이니까 이렇게 했구나. 근데 씨알이 좀 작네요. 아, 입질 진짜 얇네. 가져가지도 않는데. 얘도 전갱이 같습니다. 아, 씨알은 별로 안 크네요. 아, 힘 세네요. 와, 진짜 고등어 크네, 이거. 올라온다. 와, 씨알 좋습니다. 와, 이거 보세요. <laughs> 야, 내만에서 이런 사이즈 만나기 힘든데.
가자!
힘 진짜 세네. 우와. 이야, 가면 갈수록 씨알이 더 커집니다. 이야, 이건 뭐 참고등어 같아. 가자! 감성돔입니다. <laughs> 자, 이슈. 자, 감성돔이 한 마리 낚였습니다. 이야, 바닥까지 내려가니까 감성돔이 있네요. 아이고, 진짜 힘이 너무, 야, 고등어가 힘이 너무 좋습니다. 와, 으이씨, 고등어 힘이 완 천하장사네, 천하장사. 우와, 이것도 씨알 좋다. 야, 씨알, 씨알 진짜 좋습니다. 아, 그렇죠. 우와, 이야, 씨알 진짜 좋네. 와, 이것도 씨알, 씨알 장난 아니네. 와, 씨알 장난이 아닙니다. 아이고, 좋아. 와. 가자! 오. 자, 오늘의 미션 감성돔 두 마리에 고등어 스무 마리 생각했는데, 고등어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 감성돔 한 마리. 그 뭐 미션은 거의 다 돼갑니다. <laughs> 가자! 네, 여러분, 아, 지금 갑자기 지금 시각이 열두 시 반 정도 됐는데요. 이렇게 쾌청한 날씨인데 오늘 오후부터 비 예보가 있습니다. 비 예보 때문에 아무래도 약 한 삼십 분만 정도 더 하고 철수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아, 아쉬운데요. 어, 목표치 한 마리 할 수 있을란가 모르겠습니다. 일단 어떻게 될지 몰라도 마지막까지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뭐 시간이 오후에 비 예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네요. 고등어, <laughs> 고등어는 아마 제 생각에는 할당량을 채울지 싶습니다. 하지만 오늘 감성돔은 안 될 것 같네요. 다음 편 이 부에서 여기 이곳으로 다시 와서 이 부에서 확실한 얘기거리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에 가서 고등어 손질 좀 해야 되겠네요. 감사합니다. 고등어 사이서 으야, 참.
바람이 굴러가네.
어, 냄새 길이.